I'm on my way to church, gonna sing songs even if it hurts. But honestly,
안녕하세요. 챌린처치의 지광진입니다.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사사기 십육 장 이십 절 말씀으로 함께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. 삼손은 잠에서 깨어나 내가 전처럼 나가서 힘을 떨쳐야지 하고 혼자 중얼거렸다. 그러나 삼손은 여호와께서 자기를 떠나신 것을 깨닫지 못하였다. 삼손이 들릴라에게 속아 머리카락을 잘리고 힘이 다 빠져나가며 블레셋에게 잡혀가는 장면입니다. 삼손은 다시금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했습니다. 그러나 그에게 힘이 있지 않았습니다. 이전처럼 힘을 쓸 수 없었습니다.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의 삶의 소망은, 그의 삶의 의지함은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. 그에게 있던 힘이었습니다. 그는 그것을 의지하며 살아갔던 자입니다. 그의 소망은 자신의 힘이었습니다. 그러나 그 소망이 끊어졌습니다. 머리카락이 잘리듯이 그의 소망은 잘려 나갔습니다. 하나님의 영이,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지 않으셨습니다. 그래서 그는 더 이상 힘을 쓸 수 없는 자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는 블레셋 사람의 조롱거리가 되고 눈이 뽑혀 살아가는 자가 됩니다. 그러나 삼손의 마음에 자신의 힘의 원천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셨습니다. 그리고 삼손은 하나님께 나와 기도합니다. 구합니다. 마지막 한 번 더 기회를 달라고 기도합니다. 삼손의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들으십니다. 아마도 그 기도를 기다리고 계셨을지도 모릅니다. 삼손의 그 기도가 응답되어집니다. 그리고 그는 그렇게 그 기둥을 무너뜨리며 그곳에서 죽게 됩니다. 이제 삼손은 알게 된 것입니다. 힘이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을, 그 힘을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우리의 모든 삶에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. 너에게 주는 그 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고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.